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새빗켐, 이 폐배터리 관련주죠. 폐배터리 폐배터리 관련주인데, 이 폐배터리 관련주가 이 부각이 시작된 게 어, 상장하고 나서부터도 이제 부각이 시작됐었지만 이 재료 소멸, 이 조정 과정이 엄청나게 길었죠. 그러면서 이 이 차, 이 차 전지 섹터가 엄청나게 살아난 이번 년 초부터 다시 한번 주가 상향을 하다가 또 한 번의 주가 하락, 이 하방, 이 자동차 부품주들이, 그리고 이런 이 차 전지 중국 쪽이죠. 이 중국 쪽에서 이 수출 규제와 그런 것들이 좀 터지고 나서는 조금씩 더 하방을 지금 보여주고 있던 모습이었다가, 자, 이번에 한 번 더, 한 번 더 이 폐배터리주로 이렇게 부각이 됐죠. 이 인배터리 유럽 참가를 하고 나서 이 외인들, 이 외국계에서 이 관심들을 많이 보이면서 지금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상향을 보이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새빗켐 자체가 이 폐배터리 관련주니까 요즘에는 어, 이 전기차, 이 전기차가 굉장히 지금 섹터가 강하죠. 이 이유가 아이알에이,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서 이 전 세계에서 이 전기차 비중을 육십칠 퍼센트로 지금 끌어올려야 되는 이 와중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공장 가동률이 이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죠. 왜냐면은 이제 전기차를 찍어 만들 라인 그 증설, 라인 증설이나 공장 증설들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팔 퍼센트밖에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도 이 폐배터리 관련주가 좀 부각이 되고 있다는 말은 이게 이제 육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까지 지금 끌어당겨야 된다 그랬죠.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자, 그러고 나면서 이 전기차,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현대차가 약 십팔 종 정도를 더 찍어 만든다고 그러고, 이 제네시스, 이 제네시스 라인 자체를 지금 전부 다 전기차 라인으로 지금 바꾸는 그런 지금 라인 변경도 지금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 새빗켐 폐배터리 이백육십삼 조 성장 전망에 기대, 이십 년, 이천사십 년, 이천사십 년, 이천사십 년까지 이백육십삼 조까지 지금 폐배터리 시장이 성장을 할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러브콜, 러브콜, 이 외, 외국계 기업들이나 이런 모든 기업들에서 러브콜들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지금 주-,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재사용과 이 재활용, 재활용은 다르죠. 이게 뭐가 다르냐면 재사용 자체는 이 배터리를 분해하지 않고 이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그러죠. 이에스에스. 이에스에스를 활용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 이 재활용은 이 배터리 자체를 분해를 해서 니켈이나 리튬, 코발트, 뭐 망간 같은 소재, 자, 그런 이차전지 소재들을 다시 한 번 더 이 새 배터리에 제조해서 이 투입을 하는 게 이 재활용이죠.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은 이 영상 뒤에 좀 더 충분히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주가다, 주가. 주가가 어떻게 전망이 될 건지. 우선 이 세력들도 이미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지금 이렇게 파란 색깔로 세력 매집 신호들이 떠, 떠져 있는 것 자체가 이제 매집봉들도 조금씩 든든든든 보이기도 하고, 이 매집, 이 세력들도 이제 매집을 조금씩 시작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이런 파동들도 조금씩 형성이 되지만 아직까지는 이 N자 파동 자체가 어, 제대로 형성이 되지 않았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이 상승 전 신호가 연달아 떠져줬고, 이제 이번에 이제 제가 설정한 이평선, 이평선 수치가 지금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자, 이제 지금 이 바닥권, 이 바닥권에서 이제 이 반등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저는 이제는 좀 담아두셔도 좋다라고 지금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다가 이 이평선과 같이 맞물리는 캔들들이 나올 거예요. 자, 그 순간에 이 신호, 이 신호까지 같이 떠준다면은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도 올라, 올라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주 전망이 좋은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같이 맞물려 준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자, 다들 이 금양 아시죠? 금양. 자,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 자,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 자, 그러면서 이 파동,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오일선, 이 오일선이 확 꺾일 때, 이 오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십일선과 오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이 우리의 우량주, 이 대형주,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십만 원 하던 주식이 자, 최고가 이십팔만 구천 원, 이십팔만 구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자, 그런 것처럼
새빗켐도 충분히 충분히 그럴 뉘앙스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자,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 화살표 설정값이랑 이평선 설정값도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들고 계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새빗켐 같이 지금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이 물릴 수도 있는 이런 종목 혜택도 엄청 좋고 새로운 종목 찾기도 엄청 좋죠. 이 대응하기도 엄청 편하시니까 이 새로운 종목에서 이렇게 딱 물려있는 종목들, 아니 물린 지 얼마 안 된 종목에서만 들어가셔도 이 상승 모멘텀을 어느 정도 느끼면서 수익권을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제가 유튜브에서 이 영상 자체를 이런 수치들로 분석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제 영상 보실 때 같이 설정을 하셔야 제 영상이 좀 더 유익하고 좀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제가 나눠드리는 거니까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새빗켐에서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새빗켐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이 재활용, 재사용이 아니라 재활용을 하는 그런 업체죠. 이 그러면서 이 폐 리튬이온 이 차 전지에서 이 양극 활물질을 정제하고 분리해서 이 전기차에 적용을, 적용을 하는 그 리튬, 이 리튬 이 차 전지의 부월, 부원료를 공급하는 그런 사업도 하고 있고, 또 이제 이 배터리 재활용으로 이천사십 년, 사십 년에 약 육백 톤이죠, 육백 톤. 이 육백 톤 이상의 리튬과 니켈, 자, 이런 금속들이 채굴이 될 거기 때문에 이를 환산하면은 약 이백육십사조예요. 이백육십사조. 자, 이렇게 정말 좋은 이런 재활용 방식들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폐배터리가 분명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전기차가 늘어나고 이 차 전지, 이 리튬이온 제-, 뭐 리-, 전지나 리튬 메탈 전지나 뭐 그런 이 차 전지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배터리는 무기한, 이 무한 사용이 불가능하죠. 무한 사용이 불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배터리라는 것 자체도 계속 지속적으로, 어, 바꿔줘야 되는 그런 교환을 자꾸 자꾸 해줘야 되는 그런 부품입니다. 부품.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폐배터리가 엄청나게 쌓일 거예요, 이제는. 원래 이 휴대폰 생겼을 때도 휴대폰이라는 것도 처음에는 어, 폐휴대폰 이런 게 많이 없었지만 지금은 이 휴대폰 전 국민이 하나씩은 다 갖고 있죠. 그런 것처럼 폐휴대폰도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가지고 휴대폰에서 나오는 부품들이나 배터리들도 다시 재활용하거나 재사용하는 그런 업체들도 좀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었던 그런 순간들도 있죠. 자, 그런 것처럼 이런 새빗켐도 이런 전망, 전망을 조금 생각을 좀 하신다면은 조금만 생각하시면 아실 거예요.
이 전기차가 늘어나고 있네. 전기차, 어, 그럼 전기차 부품, 부품 관련주들이 지금은 좀 엄청나게 부각이 되겠구나. 그리고 전기차 완성차 업계들도 부각이 되겠구나. 어, 그럼 이차전지에 대한 재료에 들어가는 그런 업체들도, 기업들도 부각이 되겠구나. 자, 그럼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느 업체들이, 어느 기업들이 부각이 되겠습니까? 이 폐배터리. 이 폐배터리에 대한 요런, 요런 기업들이나 아니면은 그 배터리에 대한 화재나 아니면 그 전기차에 대한 안정성을 잡을 수 있는 셀을 만드는 업체들이나, 자, 그런 업체들이 이제 부각을 받을 차례란 말이죠. 이렇게 섹터의 흐름을 좀 더 잘 아셔야 돼요. 아시, 아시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 이 새빗켐이 제가 왜 담아두시라고 말하는지 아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이 동향 자체를 좀 살펴봐도 새빗켐 자체가 지금은 지금 이렇게 개인들의 순매수세만 좀 강하고 외인들도 지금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요. 수급이 엄청나게 좋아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앞으로는 이 기관계, 이 기관계들의 수급도 엄청나게 다시 들어올 거예요. 이제 러브콜, 이 러브콜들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기관계의 투자가 많아질 거고, 이 외인들이 지금 수급이 좋아지고 있다는 것 자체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기업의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다, 기업의 실적도 올라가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 새빗켐 자체가 이 원래, 원래 이렇게 유명한 기업이었어요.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이 매출액 자체가 지속적으로 계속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조차도 칠십칠억, 백이억으로 지금 한 번도, 한 번도 적자 전환을 한 적도 없고 뭐 비틀거린 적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유보율이라 그랬죠. 유보율. 이 유보율과 부채 비율이 정말 깔끔한 회사입니다. 이 부채 비율이 사십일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라는 부채 비율이 있지만 이 정도는 정말 이 다른 기관이나 다른 회사나 아니면 다른 은행권들에서 돈을 빌리고 있지 않고 유보율 자체가 이천이백이십이 퍼센트예요. 이천이백이십이 퍼센트. 이 회사의 자금으로도 충분히 운영을 가능하고 회사의 자금으로도 충분히 공장 증설이나 개발, 뭐 라인 증설 이런 게 전부 다 가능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재무제표상으로도 살펴보고 앞으로의 전망까지로만 살펴봐도 이제는 이 반등 자체가 이어질, 상승 모멘텀이 이어질 확률이 아주 높다. 지금 오일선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골든크로스를 한 모습은 아니지만 이 추세 자체가 확 꺾였기 때문에 이제는 이 기업에 대한 투자가 많이 들어온다고 생각한다면은 지금이 정말 바닥권일 확률이 아주 높다. 바닥권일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새빗켐 자체도 우리도 이제 대응, 이 대응만 잘하면서 들어가시면은 정말 좋은 수익 받을 수 있다고 저도 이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 새빗켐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법 들고 왔으니까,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이 대응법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받으셔가지고 쭉 읽어보시면은 이 타점들이랑 목표가 전부 다 적혀 있으니까요. 이 쭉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라고, 이 대응 자료라는 것 자체가 칠월 십팔일 오늘이죠, 오늘. 자, 이 자체가 뭐냐? 이 주식도 이 변동성이 엄청나게 큰 만큼 이 하루하루 이 대응법들도 조금씩 변화가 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받아가셨던 분들이나 뭐 이틀 전에 받아가셨던 분들이든 이게 하루하루 바뀌니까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제가 어떤 종목입니까? 라고 여쭤보면은 이 새빗켐입니다 라고 이렇게 답장만 주시면은 제가 대응법 전부 다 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화살표 설정값이나 뭐 이거 이평선 수치 같은 것도 제가 함께 보내드리니까 같이 사용하시, 사용하면서 뭐 좀 더 좋은 수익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유월 달이죠. 유월 십오일 정도부터 이제 우리 유튜브에 이 추천 종목들 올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들어갔던 종목들인데, 자, 이런 종목 자체들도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 좋은 수익 보고 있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대응법이나 이 화살표 수치들만 잘 이용해도 이런 수익들 볼 수 있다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나시라고 제가 수식값이랑 검색식, 매매법, 차트 타점 보는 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